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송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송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호산나 다윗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예수 주 메시아네. 예수 주 메시아네. 예수 주 메시아.
사도신경으로 우리 믿음을 함께 고백하심으로 시월 이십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에 토라포션, 음, 토라포션 이 주차 어, 주제는 노아흐, 우리가 노아라고 하는 이 노아흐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번 주는 창세기 육 장 구 절에서 십일 장 삼십이 절까지 말씀이고, 어, 오늘 볼 말씀은 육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노아의 역사는 이러하다. 노아는 그 당대에 의롭고 흠이 없는 사람이었다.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 노아는 셈과 함과 야벳 이렇게 세 아들을 두었다. 하나님이 보시니 세상이 썩었고 무법천지가 되어 있었다. 하나님이 땅을, 땅을 보시니 썩어 있었다. 살과 피를 지니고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들의 삶이 속속들이 썩어 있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땅은 사람들 때문에 무법천지가 되었고 그 끝날이 이르렀으니 내가 반드시 사람과 땅을 함께 멸하겠다. 너는 잣나무로 방주 한 척을 만들어라. 방주 안에 방을 여러 칸 만들고 역청을 안팎으로 칠하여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나누, 이번 주에 나누는 이 노아에 대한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이 아담 이후로 타락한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시고 노아로부터 새로운 인류를 시작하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노아의 이야기는 뭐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다 알고 있을 정도로 유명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 노아가 어, 이 아담의 십 대, 십 대 손이죠. 십 대 후손으로서 어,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 노아의 이야기를 보면 이 창세기 일 장에서 나왔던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어, 그런 이야기와 그 이야기를, 이야기가 이렇게 또 오버랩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셨을 때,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어둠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물 위에 움직이고 계셨다. 음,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실 때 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어둠이 깊음 위에 있었다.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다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혼돈과 공허와 어둠, 이것은 이 하나님의 특징이 아니라 마귀의 특징이죠. 사탄의 특징입니다. 어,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시기 전에 이 성경에는 자세히 그 창조, 창세기 일 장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어, 이 세상을 지으시기 그 전에 영적인 그런 존재들을, 천사들, 어, 구원받은 사람들을 수종들게 하시기 위해서 만드신 천사들을 먼저 지으셔, 지으시고 지으셨는데 그 천사들 중에 하나님을 찬양하던 어, 그런 천사가 타락하여서 어, 세상을 어지럽히게 되고 혼돈과 공허와 흑암에 빠뜨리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혼돈과 공허와 어둠에 이렇게 빠져있는 세상을 다시 세우시고 또 거기에 질서와 또 충만함과 빛을 창조하셔서 채워가신 것, 또 세워, 세우시고 또 그것을 아담에게 주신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실 때 그 세상이 완전히 망가져 있던 세상을 다시 회복시키신 것처럼 노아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죠. 사람들의 타락으로 인해서 완전히 망가진 그 세상을 노아로 인해서, 노아의 홍수로 인해서 다시 시작하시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히브리적 사고, 이 히브리적 사고는 점점 더 확장되고 또 상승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창조의 이야기에서 이제 노아의 이야기로, 또 그리고 노아의 이야기에서 이제 예수님의 이야기로 점점 더 확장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온 인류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 완전히 망가지고 또 이스라엘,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스라엘이 완전히 타락하여서 하나님을 떠났지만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다시 구원하시고 새로운 창조를 하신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이게 구속사적인 관점입니다. 점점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들로 성경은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노아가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회복하시고자 하는 그 세상의 한 모델이 되는 것이죠. 이 노아라는 이름, 이 노아라는 이름의 뜻은 안식 혹은 휴식 혹은 위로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노아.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안식이 깨지고 또 휴식이, 완전한 쉼이 깨져버렸지만 노아를 통해서 다시 그것이 회복된 것이죠. 하나님, 음, 하나님께 나오는 자들은 누구든지 안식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에 말씀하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나오는 자, 아버지께 나오는 자들은 가장 먼저 쉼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노아가 쉼을 얻는 그런 사람, 또 그런 이름이죠. 그러나 내가 쉬는 것에 멈추지 않고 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다 나만 쉬는 것이 아니라 다른, 다른 사람들을 또한 쉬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나의 안식이 또 다른 사람의 안식이 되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쉬시게 해드리는 것이죠. 우리의 열심을 통해서 우리의 이 구원을, 이 영혼 구원을 향한 우리의 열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쉬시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노아라는 이름이 가지고 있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노아에게 하나님께서는 홍수를 말씀하시면서 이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방주는 바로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기도 하고 또한 교회를 상징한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곧 교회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머리시고 교회는 몸이기 때문에 교회와 그리스도는 하나의 몸입니다. 한 몸입니다. 그래서 방주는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이기도 하고 또 이 땅의 예수님의 몸인 교회이기도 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방주로 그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하시는데 그 방주를 짓는 방식에 대해서 십사 절에 말씀하십니다. 너는 잣나무로 방주를 한 척 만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잣나무라고 하는 것, 이 히브리어로는 잣나무를 고페르라고 합니다. 고페르. 이 고페르라는 단어의 어원은 유숙하다 혹은 나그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 또 교회, 교회, 공, 교회의 한 몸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사람들은, 자녀들은 이 땅에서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나그네라는 것은 음, 목적지가 따로 있는 것이죠. 본향이 다시 따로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은 잠깐 지나가는 세상이고 우리가 가야 할 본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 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나그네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도 우리에게 우리가 나그네, 이 땅의 나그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또 영원한 본향을 그리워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안식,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는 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방주를 통해서 바로 이 땅에, 죄악이 가득한 이 땅이 아니라 정말 영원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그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는 나그네가 나그네의 삶을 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 잣나무로 만들고 방을 여러 칸 만들어라고 말씀하십니다. 방을 여러 칸 만들라. 여러 칸이라고, 칸이라고 하는 마, 말이 이 히브리어로는 카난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둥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새의 둥지나 보금자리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어, 새의 둥지는 보통 음, 나무 꼭대기에 있습니다. 손이 닿지 않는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 또한 교회가 어, 세상과는 구별되고 세상에 손이 닿지 않는, 또 세상이 어, 더럽힐 수 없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교회는 나그네의, 나그네의 심, 마음을 가진 자들, 본향을 바라보는 자들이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곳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방주입니다. 노아, 노아가 바로 그런 삶을 살던 사람이죠. 모든 세상 사람들은 이 땅의 모든 것들이 전부인 줄 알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사고 팔고 하면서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갈 때 노아는 산 꼭대기에서 나그네처럼 배를 지었습니다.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세상 아래에서 그렇게 흥청망청 쾌락에 빠져서 살지만 노아는 그 새처럼, 그 둥지 꼭대, 나무 꼭대기에 둥지를 친 새처럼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방주를 지은 것이죠. 그것이 바로 어, 교회의 모습입니다. 세 번째는 어, 역청을 안팎으로 칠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역청. 역청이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는 이 아까 잣나무가 고페르였는데 역청은 코페르라고 합니다. 코페르. 코페르라고 하는 말은 덮는다는 뜻이죠. 덮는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덮으시고 또 역청을 칠하게 되면 아, 이 세상의 그런 풍조나 세상의 아, 물결이 아, 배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덮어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또 우리를 세상과 구별시켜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보호하시고 또 지키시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성령의 덮음을, 성령의 이 보호를 받는 그런 공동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말씀하신 그런 그런 의미가 바로 이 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나그네 마음을 가지고 또 둥지처럼, 새 둥지처럼 높은 곳에 자리를 하고, 자리하고 그리고 성령의 또 보혈의 능력으로 어, 보호를 받고 덮음을 받는, 구속함을 받는 그런 공동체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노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모형이죠. 이 모든 모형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토라 포션을 살펴보다 보면 이 구약의 그 토라 안에, 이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안에 있는 이 토라 안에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구속의 그런 초점이 맞춰져 있는지, 그 구원의 초점이 맞춰져 있는지를 어, 정확하게 우리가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비밀이 유대인들에게는 이 가려져 있지만 우리가 어, 기도하고 또 바라는 것은 그 유대인들의 눈이 열려서 이 복음을 깨닫게 되고, 그러면 그때서야 주님이 오실 날이 다 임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하신 것처럼 고페르 나무로 또 잣나무로 그렇게 만들어 잣나무로 만들어진 그런 방주처럼 든든하고 또 이 나그네와 같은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고, 또한 둥지를 틀고 살아가는 새처럼 높은 곳에서 거룩한 뜻을 품고 성령의 덮으심과 도우심을 받으며 살아가는 우리 부으시는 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토라포션 이 주차의 말씀으로 노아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노아는 그 시대에 의인이고 완전한 흠이 없는 그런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노아도 사람이기에 죄인이지만 죄인이기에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함을 깨닫고 짐승을 잡아들이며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고백하는 그런 의인이었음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또한 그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방주를 지으라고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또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그 방주를 고페르 나무로 만들라고 하시면서 우리의 삶이 나그네와 같을 것을 말씀하시고, 또한 칸들을 막으라고 하시면서 우리가 세상과 구별된 자들로 살아가야 할 것을 또한 말씀하시며, 또한 역청을 바르라고 하시면서 우리를 그렇게 세상의 풍조로부터 성령이 지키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이 시대에 노아처럼 의롭고 흠이 없는 자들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방주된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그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부으시는 교회 성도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노아처럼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부으시는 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내일 화요일 새벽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